사순절 넷째 주일의 구약 성경 본문입니다. 구절은 사무엘상 16장 1절부터 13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거늘 네가 그를 위하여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너는 뿔에 기름을 채워 가지고 가라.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보내리니 이는 내가 그의 아들 중에서 한 왕을 보았느니라 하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내가 어찌 갈 수 있으리이까? 사울이 들으면 나를 죽이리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암송아지를 끌고 가서 말하기를 내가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러 왔다 하고 이새를 제사에 청하라. 내가 네게 행할 일을 가르치리니 내가 네게 알게 하는 자에게 나를 위하여 기름을 부을지니라. 사무엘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여 베들레헴에 이르매 성읍 장로들이 떨며 그를 영접하여 이르되 평강을 위하여 오시나이까. 이르되 평강을 위함이니라. 내가 여호와께 제사하러 왔으니 스스로 성결하게 하고 와서 나와 함께 제사하자 하고 이새와 그의 아들들을 성결하게 하고 제사에 청하니라. 그들이 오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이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이새가 아비나답을 불러 사무엘 앞을 지나가게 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니 이새가 삼마로 지나게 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니라. 이새가 그의 아들 일곱을 다 사무엘 앞으로 지나가게 하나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들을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고 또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라. 그가 여기 오기까지는 우리가 식사 자리에 앉지 아니하겠노라. 이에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하시는지라. 사무엘이 기름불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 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사순절 넷째 주일의 서신서 성경 본문입니다. 구절은 에베소서 5장 8절부터 14절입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사순절 넷째 주일의 복음서 본문입니다. 구절은 요한복음 9장 1절로부터 41절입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때가 아직 낮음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이웃 사람들과 전에 그가 거린인 것을 보았던 사람들이 이르되 이는 앉아서 구걸하던 자가 아니냐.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그와 비슷하다 하거늘 자기 말은 내가 그라 하니 그들이 묻되 그러면 네 눈이 어떻게 떠졌느냐. 대답하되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그들이 이르되 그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알지 못하노라 하니라. 그들이 전에 맹인이었던 사람을 데리고 바리새인들에게 갔더라. 예수께서 진흙을 이겨 눈을 뜨게 하신 날은 안식일이라.
그러므로 바리새인들도 그가 어떻게 보게 되었는지를 물으니 이르되 그 사람이 진흙을 네 눈에 바르매 내가 씻고 보나이다 하니 바리새인 중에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사람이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하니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가 아니라 하며 어떤 사람은 말하되 죄인으로서 어떻게 이러한 표적을 행하겠느냐 하여 그들 중에 분쟁이 있었더니 이에 맹인되었던 자에게 다시 묻되 그 사람이 네 눈을 뜨게 하였으니 너는 그를 어떠한 사람이라 하느냐. 대답하되 선지자니이다 하니 유대인들이 그가 맹인으로 있다가 보게 된 것을 믿지 아니하고 그 부모를 불러 묻되 이는 너희 말에 맹인으로 났다 하는 너희 아들이냐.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해서 보느냐. 그 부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우리 아들인 것과 맹인으로 난 것을 아나이다. 그러나 지금 어떻게 해서 보는지 또는 누가 그 눈을 뜨게 하였는지 우리는 알지 못하나이다. 그에게 물어보소서. 그가 장성하였으니 자기 일을 말하리이다. 그 부모가 이렇게 말한 것은 이미 유대인들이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하였으므로 그들을 무서워함이러라. 이러므로 그 부모가 말하기를 그가 장성하였으니 그에게 물어보소서 하였더라. 이에 그들이 맹인이었던 사람을 두 번째 불러 이르되 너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는 이 사람이 죄인인 줄 아노라. 대답하되 그가 죄인인지 내가 알지 못하나 한 가지 아는 것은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그것이니이다. 그들이 이르되 그 사람이 네게 무엇을 하였느냐? 어떻게 네 눈을 뜨게 하였느냐? 대답하되 내가 이미 일렀어도 듣지 아니하고 어찌하여 다시 듣고자 하나이까? 당신들도 그의 제자가 되려 하나이까? 그들이 욕하여 이르되 너는 그의 제자이나 우리는 모세의 제자라. 하나님이 모세에게는 말씀하신 줄을 우리가 알거니와 이 사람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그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상하다. 이 사람이 내 눈을 뜨게 하였으되 당신들은 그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는도다. 하나님이 죄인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의 말은 들으시는 줄을 우리가 아나이다. 창세 이후로 맹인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하였다 함을 듣지 못하였으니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이다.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서 나서 우리를 가르치느냐 하고 이에 쫓아내어 보내니라.
예수께서 그들이 그 사람을 쫓아냈다 하는 말을 들으셨더니 그를 만나사 이르시되 네가 인자를 믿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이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이르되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하시니 바리새인 중에 예수와 함께 있던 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이르되 우리도 맹인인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이것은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평안을 기원합니다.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모두가 힘든 세월을 보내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전염병 예방을 위해서 교회들도 당국에 협조하기 위해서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교회가 많습니다. 우리 교회 온라인 예배, 가정 예배 가운데에도 여러분의 신앙은 더욱더욱 새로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온 세상이 서로 지적질을 하고 나섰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발생이 서로의 잘못에 있다고 서로 지적하고 있습니다. 중국 우한에서 발생하였기 때문에 중국이 책임이라고 처음부터 말해왔습니다. 요즘 중국 우한에서는 코로나 전염병 발생이 한 건도 없는데 중국에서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미국에서 온 것이라고 주장해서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지금 유럽과 미국이 코로나 전염 사태가 점점 심해지고 있는데 미국 대통령 트럼프는 코로나 바이러스는 중국 바이러스라고 꼭 찍어서 말하니까 기자들이 또 항변하면서 지역을 언급하는 것이 적합하지 않고 그 때문에 아시아계 사람들이 테러를 당할 수도 있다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이 뭐라 그러냐면은 중국 바이러스라고 강력하게 말하면서 논쟁은 끝났습니다. 어떤 사건과 어려운 일이 발생하면 그 원인이 어디에 있는 것인가 찾고 싶고 또 누군가에게 책임을 뒤집어 씌워서 자신의 책임을 면하려고 하는 것이 사람의 마음인가 봅니다. 예수님께서 태어나면서 소경인 사람을 길 가다가 만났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눈이 보이지 않자 길거리에서 구걸하는 거지 생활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거지에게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때 제자들이 이 소경 거지에 대해서 예수님께 물어봅니다. 이 사람이 소경인 것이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아니면 자신의 죄 때문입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사건처럼 사람들은 시험과 환난이 일어나면 하나님께서 벌 주시는 것이라고 신앙적으로 생각합니다. 나의 죄 때문인가? 아니면 주변의 누구의 죄 때문인가? 물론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위해서 자신을 돌아보고 새롭게 하는 것은 좋은 신앙 태도이긴 하지만 이것이 도를 넘어서면 문제가 됩니다. 이 소경의 경우 유대인들은 사람이 소경이 되는 것이 부모의 죄 또는 자신의 죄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부모가 몹쓸 죄인인 삶을 살았다거나 특별히 성적 문란으로 매독병에 걸리게 되면은 그 균이 태아에게 전이되어서 아이가 소경이 될 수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이나 유대인들은 소경이 소경된 것이 부모의 죄 때문인지 아니면 자신의 죄 때문인지 예수님께 물어보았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이 소경에게 하나님이 하실 일이란 이 소경을 구원하시고 예수님이 주님이심을 믿게 하는 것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치신 일도 우리들의 눈이 떠져서 예수님을 바로 보고 아는 것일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오늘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본다고 하지만 실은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진실을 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보고 믿는다는 것은 빛이 우리 눈에 들어와서 예수님을 제대로 보고 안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것은 영적 빛이 그들에게 들어가지 않아서 어둠 가운데 있는 것이고 또한 어둠 가운데서 죄를 지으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서 소경의 눈에 바르면서 실로암 연못에 가서 눈을 씻으라고 하셨습니다. 침과 흙으로 된 진흙은 좀 우리들도 거슬리는 것이겠지만은 이 소경은 실로암 못에 가서 눈을 씻고 눈이 떠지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세상의 빛으로 오신 주님께서는 우리의 어둠을 밝혀주시고 우리의 눈이 떠지게 하시고 주님을 제대로 보고 알 수 있게 해주시는 구원주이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소경의 눈을 뜨게 한 날이 안식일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 소경을 바리새인들에게 데려가게 되고 한바탕 신문이 일어납니다. 율법주의자들이었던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소경의 눈을 뜨게 하였다고 예수님이 죄인이라는 것을 말하도록 소경과 소경의 부모에게 강요했습니다. 소경의 대답이 걸작입니다. 그분이 죄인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전에는 소경이었다가 지금은 본다는 말씀입니다. 누가 죄인인가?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소경이었다가 지금은 본다는 사실이 중요한 것입니다. 소경이 바리새인들에게서 쫓겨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께서 소경이었던 사람에게 물었습니다. 인자를 믿느냐고 물어봅니다. 인자를 믿냐는 질문은 구원주 메시아를 믿느냐는 그런 질문입니다. 소경이 대답합니다. 인자를 믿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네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그러니 소경이었던 자가 대답합니다. 주여, 내가 믿나이다. 그리고 절하였습니다. 예수님을 구세주 주님으로 경배하였다는 말입니다. 소경은 신체적으로도 눈이 떠져서 주님을 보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도 눈이 떠져서 예수님을 구주로, 그리스도 메시아로 믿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구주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당하는 어려운 상황에 대해서 대처하는 자세를 새롭게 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제자들의 질문, 즉 이 소경이 소경이 된 이유가 그의 부모에게 책임이 있습니까? 아니면 이 소경 본인에게 있습니까? 라면서 타인에게서 문제의 근원을 찾으려는 태도를 버려야 합니다. 우리 가운데 부모님으로부터 받은 것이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이 일에 대해서 부모나 자신에게 책임을 돌려서는 안 된다고 하십니다. 어떤 신문을 보니 코로나 바이러스는 중국 공산당과 가까운 나라에 대한 심판이다라고 말하더군요. 중국 공산당과 가까운 대한민국, 일본. 특히 중국의 일대일로라는 중국의 글로벌 계획에 참여한 이탈리아에 대한 심판이라고요. 중국 특히 우한에 죄인의 딱지를 붙여서 차별하고 핍박하는 것입니다. 목회자들은 중국 공산당이 기독교를 탄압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이다라고 말합니다.
어떤 사건만 터지면 누구의 잘못, 누구의 죄 때문인가 정죄하고 심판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깨닫지 못한 제자들이나 유대인들의 태도입니다. 하나님을 빙자해서 타인을 탄압하고 딱지를 붙여서 핍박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하면 이것은 누구의 책임을 물을 것이 아니라 지금 현재 하나님이 하실 일을 찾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해야 할 때입니다. 인천 해인교회의 이준모 목사님은 저와 신학대학원 동기이고 몇 년 전에 우리 교회에 와서 말씀도 전해주셨습니다. 인천에서 사모님과 같이 목회를 하고 또 총회에서는 사회복지 선교법인 국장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운 사람들은 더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되었다고 저에게 알려왔습니다. 코로나 감염 방지를 위해서 무료 급식소 운영도 모두 중지하였습니다. 그래서 노숙인들의 경우에는 밥을 먹을 것도 없고 더 큰 어려움에 빠져 있습니다. 쉼터도 다 이제 입소할 수 없고 받아주지를 않고, 그러자 목사님 교회에서는 고시원을 빌려서 처할 곳을 거할 곳을 마련해주고 또한 사회적 기업을 통해서 떡을 맞추고 주먹밥과 또한 어묵을 만들어서 인천노회 목사님들과 함께 나누어주는 그런 사역을 하십니다. 저에게 어려운 사정을 말씀하시고 도움을 요청해서 또 당회와 협의해서 헌금도 해드렸습니다. 물론 대구에 있는 교회들을 돕기 위해서도 성금을 보내드렸습니다. 어려움 당한 현실에서 누구를 원망하고 원인이 무엇이냐 따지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이 하실 일을 우리가 해야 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고난받는 현장에서 어떻게 하면 고난받는 사람들을 도울 수 있을까? 도움을 주려고 하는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이 하시려고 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누구의 죄 때문이냐를 따지고 딱지를 붙이기보다는 우리가 이 자리에서 하나님이 하실 일이 무엇인지, 내가 할 일은 무엇인지 실천하는 일이 필요합니다. 부모님으로부터 좋은 것을 물려받지 못한 우리들도 부모님을 원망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 내가 처한 상황이 좋은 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지 않아서, 부모님이 나에게 큰 재산 물려주지 않아서, 부모님이 나에게 훌륭한 재능을 물려주지 않아서, 또한 회사에서는 직장 상사가 나를 힘들게 해서 등등 과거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누구에게 책임을 돌려서는 안 됩니다. 오직 내가 이 상황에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드러내기 위해서 이 상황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가장 좋은 일은 내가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또한 내가 처한 이 어려운 상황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의 말씀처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는 삼위일체적 신앙 실천을 해야 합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에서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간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상을 주실 것입니다. 과거와 상관이 없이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처럼 복의 근원이 되게 할 것입니다. 욥이 큰 부자였다가 모든 재산과 자녀를 잃고 건강 잃었을 때 친구들이 와서 너의 죄 때문에 그렇다고 책망을 하였습니다. 욥도 자신이 죄가 없다고 강변하기도 했고 서로 논쟁을 많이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욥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욥기 38장 1절 2절 말씀에 그때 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서 욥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할지니라. 즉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믿고 대장부처럼 나아가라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욥은 해피엔딩의 삶을 살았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실 일을 기대하고 미래를 향해서 담대하게 대장부답게 당당하게 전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